네, 안녕하세요. 알쏭달쏭 노무 이슈 5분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노승민 노무사입니다.
네, 저는 박소민 노무사입니다. 자, 노무사님, 회사가 근로자에게 일을 그만두고 나가라고 하는 것을 해고라고 하잖아요.
네.
해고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말씀하신 대로 이 해고란 것은 지구를 떠나는 건 아니지만 회사를 떠나라는 것이고, 아무래도 다른 주제들, 돈 좀 안 줬다, 임금 체불, 뭐 근로시간 위반, 휴일 휴가보다 더 민감하고 직을 걸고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해고니까요.
해고가 정당하려면 법적으로 크게 두 가지를 갖춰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사유가 정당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절차가 정당해야 된다. 그게 아니면 정당해고가 아니라 이제 부당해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사유는 정당한데 굉장히 정당해요. 뭐 깽판을 치고 아주 그냥 사유는 차고 넘치는데 절차를 위반했다.
아, 그렇죠. 예.
그럼 무조건 부당해고가 되는 건가요?
이 자리에서 좀 확실하게 정리하자면 사유와 절차는 OR이 아니라 AND 요건이다. 그러니까 둘 다 갖춰야 된다. 요거죠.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던 그 깽판의 대표적인 사항으로서 뭐 금품 횡령했다, 장기 무단결근했다, 폭행했다.
네.
이거는 뭐 당연히 뭐 사회통념상 해고라고 봐야 되겠죠. 사유는 충분한데 절차 안 지켰어. 그러면 무효가 됩니다.
무효. 그렇다면 기업이 지켜야 할 법적인 해고 절차가 일단 뭐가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절차와 관련해서 중요한 것은 보통 회사 취업규칙에는 징계위원회, 소명 등 절차 등이 있습니다. 요거 절차 거치지 않은 경우 무효로 판단이 되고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건 아예 법에 딱 못 박혀 있는 거죠.
근로기준법에.
우리 시청자님도 잘 아실 것 같아요. 서면 통보해라. 서면 통보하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아무리 무슨 일이 사유가 그렇더라도 부당 해고가 됩니다.
예, 뭐 참고적으로 이제 서면 통보에는 해고 시기라든지 사유에 대해서 이제 적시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예, 말씀하신 내용 관련해서 최근에도 이제 근로자가 사장을 흉보고 모욕했지만 통지가 없이 해고를 했기 때문에 부당해고라는 그런 판결이 있었거든요.
네, 이제 뭐 우리 시청자님 중에서 특히 사장님들 보시면 되게 공감하실 <laughs> 것 같긴 해요. 회사 대표 입장에서는 너무 화가 나서 나가! 라고 했는데 이걸 부당해고라고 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명심해야 될 것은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법에 따르면 아무리 그런, 그러니까 열받는, 킹받는 <laughs> 사유가 있는다고 하더라도 서면 통보하지 않으면 그냥 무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사유가 있더라도 그걸 서면으로 적어서 통지를 해줘야 되는데, 예. 일단 그 사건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실까요?
사건 내용을 들으시면 아마 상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서울행정법원에서 최근에 나온 판결 내용이고요. 회사에서 이제 현장 관리 조장인 근로자 A씨를 이제 해고를 했어요. 근데 A씨가 왜 해고를 당하냐면 다른 직원들 앞에서 회사 대표를 가르치면서 사장 XX는 미친 X다. 저 XX 나한테만 X나 XX 한다. 무슨 내용인지 아시죠?
예, 예,
<laughs> 귀에 들리시지 않습니까? 저는 욕 안 했습니다. 근데 귀에 들리시죠?
예.
대표를 모욕했다는 것입니다. 예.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장님 입장에서는 좀 참기 힘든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요.
인간적으로 사장 근로자를 떠나서 인간으로서는 참 힘들 것 같긴 해요. 결국 근로자 A씨로부터 당한 모욕으로 인해서 대표이사는 이제 해고를 시켰고, 근로자를 해고를 시켰고, 문제는 해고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근로기준법 제27조에서는 아까 그 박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서면 통보를 해야 되는데, 서면 통보 요건은 사유랑 시기를 명시를 해가지고 서면 통보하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근로자가 이제 근로자 A씨죠. 서면 통지 의무 위반했다. 부당 해고다. 사유에 대해서는 왈가왈부 안 하겠다. 서면 통지 안 했다. 그러니까 부당 해고라는 거고, 노동위원회에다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했습니다. 지노위, 중노위에서 부당해고 인정받았습니다. 서울행정법원도 부당해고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회사도 뭔가 이제 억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판정에 계속 이제 불복을 한 것 같은데요. 회사는 어떤 주장을 했나요?
예, 회사 입장에서는 근로기준법 규정을 우리가 잘 몰랐다. 그리고 근로자 A씨의 언행을 한번 들어봐라. 누구라도 잘릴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정당한 해고 사유가 있었다. 요 내용인데요. 재판부는 근로자 해고하려면 근로기준법을 준수해야 한다. 근로기준법 안 지켰다. 왜? 회사가 해고 사유와 시기, 이 두 가지를 서면으로 통지 않은 사실은 당사자 사이에도 다툼이 없다. 이건 사실이다. 해고 사유가 정당한지 여부에 관해 살펴볼 필요도 없고 그냥 통지 절차를 그냥 위반해서 그냥 부당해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대표 입장에서는 쉽게 말해서 법을 몰랐다는 거, 이게 면책 사유가 이제 되지 않았다는 것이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법에 있어서는 모르는 게 결코 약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5분 특강을 꾸준히 시청하셔서 노동법에 관한 지식이 쌓이셨으면 좋겠다는 깨알 홍보를 또 <laughs> 드려봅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기업의 인사실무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